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사월 십오일 아, 화요일 영상입니다. 자, 오늘도요 예쁜 다육이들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도 이제 단품도 있고요, 여러 개 있는 아이들도 있으니까 주문 주시면 어, 가능한 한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아이부터 보여드립니다. 자, 요 더스티 로즈고요. 자, 더, 더스티 로즈 자연군생. 자, 이렇게 멋진 아이, 얼굴 많은 아이. 자, 요거 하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단품으로 올려드리고요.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 자, 더스티 로즈가 이렇게 얼굴 많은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뒷모습도 한번 보세요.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중앙에 아, 메인 목대가 아주 크 굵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얼굴들이 제법 많은 아, 더스티 로즈. 자, 이런 식으로 생겨 있습니다. 삼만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요 크기 어, 이십칠 센티미터 이상 되는 폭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자, 더스티 로즈는 삼만 원 요 아이 드리도록 합니다. 삼만 원. 자, 멋진 아, 자연 군생이고요. 자, 베르테르 금이었죠. 자, 베르테르 금은 한두 기준에서 만 육천 원이거든요. 요거 삼 두짜리들이에요. 오늘은 삼 두. 자, 요거는 혹시 이제 이렇게 분리가 되어, 되어도요, 그냥 별도로 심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요건 얼굴 기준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일단 삼 두 이상으로 해서 아, 만 육천 원 같은 가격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수량은 지금 요 한 개짜리들 밖에 없고요. 다 이거 세 개가, 어, 지금 요 얼굴 많은 아이가 세 개가 별도로 있기 때문에 먼저 요 아이 올려드립니다. 자, 한두에 만 육천 원씩이기 때문에요. 가격 좋습니다. 요거 삼 두 이상으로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키메라 금이었죠. 자, 키메라 공금으로 되어 있는 아, 키메라 금. 자, 이것도 가격대들이 굉장히 좋거든요. 자, 팔천 원씩 해드리는 키메라 금이고요. 자, 금이 아주 굉장히 예쁘게 들어있고요. 자, 수량은 지금 많지가 않습니다. 이것도 한 열 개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수량이. 자, 이거는 아, 키메라 금이고요. 자, 팔천 원 드립니다. 키메라 금 팔천 원. 자, 요 크기는 아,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르누어딘금 요거 지금 두 개가 있거든요. 두 개. 자, 요거는 뒤에 건 얼굴이 오 두짜리가 되어 있고요. 요 중앙에 약간 요런 부분이 보여서 요거는 아, 심을 때 이렇게 모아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요거 제하고요. 요거 하나 요 아이 드리도록 합니다. 요거는 아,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할 거예요. 만 육천 원. 자, 르노딘금 지금 수량은 요거 하나 있습니다. 아, 르노딘금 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체리 환타지아입니다. 체리 환타지아도 어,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 크기. 자, 이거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예쁘게 아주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피멍으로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체리 환타지아. 요거 만 원에 드리는 아이고요. 만 원. 자, 요 체리 환타지아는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에일린이었죠. 자, 에일린 군생들 사천 원씩 해드리는 아이거든요. 사천 원.
자, 이것도 이제 크면서 목대로, 어, 이렇게 만들어 한번 키워보세요. 지금 이런 아이들은 지금 이제, 어, 포트에 담겨 있는 거라, 자, 큰데 심어 가지고요, 목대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사천 원씩 드리고요. 사천 원. 자, 에일린 군생은 사천 원 드립니다. 정말 좋아졌어요. 이거 보세요. 자, 굉장히 튼실하게 지금 잘 크고 있는 에일린 군생은 사천 원씩에 드리도록 합니다. 잠깐이요. 자, 여기, 아, 요거는, 아, 소화금이었죠. 자, 소화금. 자, 소화금도 전에 얼굴 이렇게 많지 않았어요. 요즘에 이렇게 얼굴이 굉장히 많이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목도리가, 아, 돌려가면서 이렇게 나와요. 지금 군생으로요. 소화금. 자, 육천 원씩에 이 아이들 드리도록, 드리도록 합니다. 자, 소화금 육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고요. 이 아이들. 자, 소화금이고요. 자, 이거는, 아, 매금장미였죠. 자, 매금장미. 아, 정말 아주 굉장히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거는 큰 거 대품 묻지 않습니다. 이렇게 얼굴이 아주 똘방지게 잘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아, 저렴이 또 똑같이 육천 원씩에 드렸던 아이입니다. 육천 원. 자, 매금장미 육천 원에 이 아이 군생들, 아, 드리도록 하고요. 어느 거 하셔도요, 정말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자, 얼굴이 이렇게 이제 저의, 어, 장미 모습을 이렇게, 아, 갖춰가면서 크고 있습니다. 정말 장미 같아요. 자, 요 매금장미 육천 원씩에 요 아이들 드리도록 합니다. 매금장미는. 자, 그리고 요거 박하장 금이었죠. 자, 박하장 금도, 자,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박하장 금. 자, 이거는 크기는 크지 않습니다. 이제 얼두, 얼굴 요 삼 두 기준 하시고요. 자, 얼굴은 크게 이제 뭐 이렇게 막 늘어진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작은 사이즈들이에요. 하지만 가격은, 어, 똑같이 다 요 아이들 만 육천 원씩에 드렸던 아이거든요. 만 육천 원. 자, 이거 박하장 금이고요. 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게 금이 들어 있습니다. 정말. 자, 금 보세요. 자, 백, 박하장 금은, 아, 요 삼 두짜리 기준에서 만 육천 원씩에 아, 드리도록, 어, 하겠습니다. 온슬로 금이고요. 자, 온슬로 금 이것도요, 크기 좋습니다. 자, 십 센티미터, 아, 넘어요. 십 센티미터 넘고요. 자, 육천 원씩에 드리도록 합니다. 지금 온슬로 금은, 금은 어, 수량은 많지가 않고 한 여섯 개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아이들. 자, 온슬로 금 육천 원씩에 드리도록 합니다. 육천 원. 자, 온슬로도 완전 복륜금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멋지게 아, 금이 들어 있고요. 너무 좋습니다. 온슬로 금이고요. 자, 요거 퀸즈 마리아 금이었죠. 자, 퀸즈 마리아 금 이 두짜리. 자, 이렇게 따글따글 해가지고, 해가지고 지금 금 멋지게 든 아이입니다. 자, 요거 만 원씩에 퀸즈 마리아 금 드리도록 합니다.
자, 퀸즈 마리아금은 요거 만 원씩 해드리도록 하고요. 너무 멋진 아이들입니다. 자, 이번에 아, 노블레드고요. 자, 노블레드, 자, 오 두 이상으로 드립니다. 자, 오 두 이상으로. 자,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고요. 자, 이렇게 아, 물이 아주 너무 예쁘게 들어있는 자, 노블 아, 레드입니다. 자, 이거 사천 원씩 해드리도록 하고요. 사천 원. 자, 이거 삼 두짜리들도 있거든요. 일단은 어, 삼 두짜리 이런 아이들은 어, 제의해 놓고 제의하고요. 자, 이렇게 오 두짜리 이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블 레드 아, 사천 원 드립니다. 자, 요 화분 크기는 어, 칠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꽉 차게 어, 십, 어, 거의 십 센티미터 크기로 이렇게 되어 있는 어, 그런 크기입니다. 자, 노블레드는 사천 원씩에 이 아이들 드리도록 합니다. 사천 원. 자, 그리고 요거는 어, 릴리패드 금이었죠. 자, 릴리패드 금도 어, 크기 요 사이즈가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그 얼굴은 어, 요 위에 사이즈하고 얼굴은 거의 비슷합니다. 얼굴 수는 이렇게 어, 아주 저렴하게 요 어, 작은 사이즈 갖다 한번 어, 좀 크게 한번 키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 아이들도요, 어, 크기도 잘 큽니다. 자, 릴리패드 금, 금이 너무 예쁘게 된 아, 금이고요. 자, 요거는 아, 만 육천 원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육천 원. 자, 릴리패드 금 얼굴들이 아주 제법 많습니다. 전부. 자, 이렇게 자, 삥, 아, 돌려가면서 이렇게 얼굴들이 자구들 많이 달고 있는 아, 릴리패드 금 요 아이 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담이었죠. 자, 아담도 어, 요거 어, 다시 한번 또 올려드릴게요. 너무 예쁘거든요. 정말 잘 붙여지고요. 저렇게 얼굴이 예쁘게 달궈진 아이. 자, 팔천 원씩 해드리는 아담 군생. 크기 좋아요. 자, 크기 좋고 어, 얼굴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요 크기 십일 센티미터 크기 이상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담 군생입니다. 자, 아담 군생은 어, 요 아이 아, 팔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로리아입니다. 자, 블로리아들. 자, 요거 어, 얼굴 큰 얼굴에 자구가 많이 달린 아이들, 요런 아이들이거든요. 자, 속에 보시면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런, 요런 아이들 갖다 한번 크게 한번 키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블로리아입니다. 자, 만 원씩 해드릴 거고요. 블로리아. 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게 예쁘게 아주 크고 군생으로 크는 아이거든요. 자, 요거는 아, 블루리아입니다. 팔천 원씩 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거 골드메리 철화 보여드립니다. 저 골드메리 철화. 자, 크기 굉장히 좋아졌죠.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리는 골드메리 철화고요. 자, 요것도 어, 십칠 센티미터에서 십팔 센티미터 크기. 자, 요런 식으로 크고 있습니다. 자, 크기 좋고요. 자, 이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작은 포트에 있던 아이들, 아, 이렇게 크게 심어 가지고 키우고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골드메리 철화 요거 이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사천 원. 자, 골드메리 철화는 이만 사천 원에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아, 퓨베센스고요. 자, 퓨베센스 꽃이 예쁘게 이렇게 꽃송이들이 아, 있습니다. 자, 요거 퓨베센스는 지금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지금 어, 요거는 어, 농장에서 지금 저희가 아, 종자로 빼놓아 가지고 지금 안 준다는 거 지금 몇 개 정도 지금 있어서 올려드립니다. 자, 이거는 오천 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퓨베센스. 자, 수량은 지금 한 열 개 미만으로 지금 되어 있거든요. 자, 퓨베센스 오천 원씩 이 아이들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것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얼굴이 저 늘어요, 점점. 자, 이건 팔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되어 있지만 속에 얼굴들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퓨베센스. 자, 이거 오천 원씩에 드리도록 합니다. 오천 원. 자, 그리고 요거 소연제 금이었죠. 자, 소연제 금도 잘 크고 있습니다. 아주 이렇게 멋지게 아, 금이 크고 있고요. 자, 요런 아이들 드릴 거예요. 자, 요거는 소연제 아, 복륜금이 아니고요. 어, 일반 쌩얼이 포함되어 있는 아, 소연제 금입니다. 자, 이거 뭐 취향들이 다 다르셔서 이렇게 아, 이제 복륜금에다가 쌩얼들이 있는 아이들도 어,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자, 크기에 비해서 요 아이들은 좀 가격이 저렴합니다. 자, 이거 완전 복륜금 요런 식으로 크기에서는 거의 뭐 만 육천 원대 정도 하거든요. 거의 조금 큰 것들은. 자, 이거는 육천 원씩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육천 원. 자, 일단 요 화분 크기는 아, 십일 센티미터 분이거든요. 십일 센티미터 분. 저렇게 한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 소인제 아, 금은 자, 육천 원씩에 아, 드리도록 합니다. 육천 원. 자, 이 아이가 블랙 마디바입니다. 자, 블랙 마디바 이두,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거든요. 크기도 굉장히 좋고요. 자, 요 크기 보시면 어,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아이들입니다. 십일 센티미터 이상 충분히 넘고요. 자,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블랙 마디바 요거 이두짜리들 만 이천 원씩 드릴 거예요. 만 이천 원. 자, 따글따글 잘 굳혀지고 아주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요 블랙 아, 마디바입니다. 만 이천 원씩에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두짜리입니다. 이 아이들은 자, 레드 아, 장미입니다. 자, 레드 장미 육천 원. 자, 레드 장미 육천 원에 드리는 어, 이렇게 자, 환엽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동글동글 가지고 아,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아, 레드 장미입니다. 자, 이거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에다가 자, 이거 육천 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육천 원. 자, 레드 장미고요. 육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 미스 진이었죠. 자, 미스 진도 자, 분이 뽀얗게 앉아서 잎장은 아, 이렇게 진하게 아, 아, 물들어가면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자, 미스 진, 자, 이런 아이들이거든요. 자, 이렇게. 자, 육천 원씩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미스 진은 아, 육천 원 드립니다. 자, 미스 진 요 아이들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티지아 철화입니다. 자, 레티지아 철화. 아, 예쁘네요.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레티지아 철화 크기도 굉장히 좋아하셨고요. 팔천 원씩 해드리는 아이들이거든요. 팔천 원. 자, 십이 센티미터에서 십삼 센티미터 크기 가지고 있는, 자, 레티지아 철화들은, 자, 이거 팔천 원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아주 굉장히 예쁘게, 아, 착한 가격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 레티지아 철화고요. 자, 이거는, 아, 벨타나입니다. 자, 벨타나. 자, 벨타나도 요, 어, 아주 은은한, 어, 노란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물이 예쁘게, 아, 들어갑니다. 정말 곱게, 아, 물이 들어가면서 달궈지는, 아, 벨타나. 자, 이것도 물론 이제 목대로 크는 아이거든요. 목대. 자, 이렇게 벨타나는, 아, 만 원씩 해드립니다. 만 원. 자, 벨타나 요거 만 원씩 해드리는 아이고요. 크기는 두 개 조금 차이가 납니다. 하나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고요. 하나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얼굴 수는, 아, 거의 비슷하고요. 자, 요거, 어, 벨타나 군생입니다. 만 이천 원, 아니, 만 원씩에 벨타나 드립니다. 벨타나 만 원씩에 드렸습니다. 베사메 무초 보여드리고요. 자, 베사메 무초도, 자, 얼굴도 굉장히 많고요. 아주 멋지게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크기 굉장히 좋아요. 자, 이거 이만 사천 원씩에 드리는, 아, 베사메 무초 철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크기 한번 보세요. 크기는 이것도요. 자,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십팔 센티미터 이상 충분히 돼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 너무 멋지죠? 자, 정말 예쁘게 아주 크고 있습니다. 베사메 무초 철화. 자, 이거는, 아, 이만 사천 원씩 해드렸거든요. 자, 굉장히 멋진 아이. 자, 요런 아이, 자, 요런 아이 드릴 겁니다. 자, 뭐 이거 고를, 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아주 거의 거의 비슷하고요. 예쁜, 어, 아이들이기 때문에요. 베사메 무초는 자, 이만 사천 원에 이 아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거 아메치스죠. 아메치스 묵둥이. 자, 굉장히 오래된 목대로 되어 있는, 자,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삼만 이천 원에 이 아이 드렸습니다. 자, 폭은 지금 현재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요. 자, 이렇게 멋진 목대 수형으로 묵둥이로 큰 아이입니다. 자, 이건 약간 농분에 심어가지고, 농분에 심어서, 어, 지지대를 좀 박아 주셔가지고 이렇게 매가지고, 어, 늘어뜨려서 키우면 멋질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묵둥이로 크고 있는 아메치스입니다. 자, 이렇게 앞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크기가 굉장히 좋고요. 아주 멋진 수형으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아메치스 삼만 이천 원 드렸습니다. 자, 이 아이 아메치스 삼만 이천 원에 이거 드리고요. 자, 이 파피스 로즈. 자, 요거는 생얼로 된 아이, 어, 철화로 된 아이 이렇습니다. 거의 뭐 가격이, 저, 철화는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자, 요거, 어, 보고 마음에 드시는 거 주문 주시면 되겠고요. 파피스 로즈는 두 개 남았습니다. 현재 두 개. 자, 어제 영상에 다 드렸고요. 지금 요거 두 개가 지금 있거든요. 자, 이만 원씩에 요 아이 드립니다. 이만 원.
자, 정말 빨갛게 아주 물이 들어서 이렇게 예쁘고요. 자, 크기는 십육 센티미터 크기, 아, 되겠습니다. 파피스 로즈. 자, 이 아이는 아, 이만 원씩에 드리도록 합니다. 이만 원입니다. 자, 오늘도 요 옥연 또 올려드립니다. 자, 옥연이 자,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자, 이것도 묵둥이로 아주 크기가 제일 좋은 사이즈들, 아, 보여드립니다. 자, 이것도 만 이천 원씩에 드릴 거고요. 만 이천 원. 자, 옥연이고요. 자, 목대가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거는 이제, 아, 한 두세 개 정도 합식해서 한 이, 삼 년만 키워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빨갛게, 아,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 들려면 한 이, 삼 년 키워야 돼요. 묵둥이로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묵어가면서 이제 빨간 모습이 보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저렇게 조금만 더 묵둥이로 되면 아주 이거 빨갛게 물이 들어가면서 꽃도 예쁘게 아주 보실 수 있는, 자, 옥연. 자, 이거 합식해서 키워도 좋겠고요. 물론 이제 하나만 키워도 상관은 없어요. 자, 약간 뭐 좀, 어, 풍성하게 키우시려면 한 두세 개 정도 합식해서 키우면, 어, 좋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 만 이천 원씩에 드릴 겁니다. 옥연. 자, 이거는 정말, 아, 저희 옥연이요. 어, 국내에서 정말 자신 있습니다. 요 옥연은. 자, 옥연 만 이천 원씩에 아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요 벨바라, 아, 롱기시마 좀 몇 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수량이 조금 여유가 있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벨바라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얼굴이 많고요. 묵둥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만 이천 원씩에 드릴 거고요. 자, 원종 롱기시마는 다 마감됐고요. 자, 요거 벨바라만 지금, 자, 이렇게 묵둥이로 생긴, 아, 목대들, 자, 이렇게 얼굴 많은 목대들, 아, 몇 개 지금 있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다시 한번 올려드리고요. 만 이천 원, 아, 드리도록 합니다. 만 이천 원. 자, 크기 십삼 센티미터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아, 벨바라 롱기시마입니다. 자, 요거, 어, 마슨이고요. 마슨. 자, 마슨 보세요. 자, 이 도짜리, 자, 요런, 요런 아이들이고요. 요것도 아주 굉장히 아주 멋지게 생겼거든요. 자, 목대 생긴 아이고요. 이렇게 목대가 있고요. 자, 마슨은 팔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마슨. 자, 요것도 아주 멋지게 크고 있는 마슨이고요. 팔천 원 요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센티미터 크기 되겠어요. 마슨입니다. 자, 연지곤지 보여드리고요. 자, 연지곤지가 크기가 좋아졌습니다. 크기가 좋아져가지고, 자, 이거 묵둥이가 돼버렸어요. 정말 이렇게 큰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자, 줄 잡으시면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거 만 원씩 해드릴게요. 만 원. 자, 연지곤지. 요거는 내년, 아, 올 가을쯤 되면 요거는 거의 이만 원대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크기가 돼요. 자, 요거는 만 원씩에 요거 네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아, 연지곤지입니다.
자, 헤라 군생 보여드리고요. 자, 헤라 군생. 자, 이거 두 개가 있거든요. 만 사천 원 드립니다. 만 사천 원 드리는 헤라. 자, 이거는 얼굴이 둘, 넷, 여섯 개짜리. 둘, 넷, 둘, 넷, 여섯, 일곱 개짜리. 이건 여섯 개, 이건 얼굴이 일곱 개입니다. 자, 만 사천 원씩 이거 두 개 남은 아이 드리도록 합니다. 자, 헤라 군생은 만 사천 원씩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핑크 플로라입니다. 자, 핑크 플로라도 정말 따글따글해요. 아주 굉장히 아주 따글따글 굳혀진, 아, 요거 핑크 플로라입니다. 요거 삼만 원씩 드렸던 아이거든요. 자, 이만 원씩에 드리고요. 이만 원. 자, 색감 보세요. 정말 예쁘게 굳혀지고요. 자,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아주 잘 물들어가면서 굳혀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 너무 멋진, 멋진 아이거든요. 자, 이만 원씩에 드리도록 합니다. 자, 핑크 플로라, 아, 이만 원 드릴게요. 자, 이거 핑크 플로라고요. 자, 이번에는 아, 레드탄 철화. 자, 큰 사이즈의 아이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 레드탄 철화입니다. 자, 이거는 아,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레드탄 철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레드탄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앞모습, 뒷모습. 자, 보여드리죠. 이렇게. 자, 레드탄 철화는 요거는요, 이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사천 원 드리는, 아, 레드탄, 아, 철화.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랄라 철화 대품 보여드립니다. 자, 랄라 철화 요 사이즈는, 어, 저희 요 사이즈가 제일 큰, 아, 대품 사이즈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데에서도 올라오는 것 중에 요 사이즈가 제일, 아, 큰 거로 보시면 돼요. 자, 이거는, 아, 육만 원 드릴 겁니다. 랄라 철화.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자, 이십 센티미터 크기 됐습니다. 자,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아, 충분히 되는, 아, 랄라 철화. 자, 쌩얼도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철화가 너무 예쁘게 엮여 있는, 아, 랄라. 자, 육, 육만 원 드리는 아이거든요. 뒤에 한번 보세요. 뒤에도 이런 식으로 생겨 있습니다. 자, 랄라 철화는 육만 원 드릴 거고요. 육만 원입니다. 자, 그 중에 제일 좋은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가격은 똑같지만, 자, 요 제일 큰 사이즈 보여드립니다. 육만 원입니다. 이것도 오랫동안 저희가 가지고 있던 아이입니다. 자, 이거 만 육천 원 드릴 겁니다. 만 육천 원. 자, 얼굴도 많고요. 굉장히 아주 따글따글 굳혀주면서 어, 이렇게 물이 잘, 잘 들어가면서 크고 있습니다. 자, 요 덴트라찜 군생은, 아, 이십 센티미터 크기 돼요. 자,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자, 만 육천 원. 야, 멋지네요. 정말 이거. 자, 색감은 그대로 요 화면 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자, 닥터 버터필드 금이고요. 자, 이렇게 이것도 묵둥이가 됐습니다. 묵둥이. 자, 이것도 잘 달궈져서 아주, 어, 제 모습이, 어, 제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닥터 버터필드 금 만 육천 원에 이 아이 드리도록 하고요. 속에 보시면 자구도 이렇게 달고 있고요. 자, 이것도 목대로 지금 크고 있는, 아, 닥터 버터필드 금입니다. 속에 보이시죠, 목대들. 자, 닥터 버터필드 금 만 육천 원에 이 아이 드리도록, 어, 하겠습니다. 만 육천 원입니다. 자, 크기 십팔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자, 멋진 아이입니다.
요 아이들도 아, 묵둥이 한번 보여드립니다. 요거 조리퐁이고요. 조리퐁도 어, 일 년 정도 지금 저희들 갖다가 이렇게 분갈이해서 키웠습니다. 목대들 생기면서 크고 있고요. 자, 이것도 이제 물이 이렇게 곱게 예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약 가, 키운 가격은 뭐 요거, 어, 똑같이 예전같이 만 육천 원씩에 똑같은 가격 드리도록 합니다. 조리퐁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목대로 생겨 있는 조리퐁이고요. 만 육천 원 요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번에 요거는 인더스트리아고요. 자, 인더스트리아도 자, 멋지게 생겼죠. 자, 크기도 굉장히 커졌고요. 자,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인더스트리아. 자, 이건 자구도 달렸네요. 자구. 자, 크기 한번 보세요. 지금 굉장히 아주 층수도 높고요. 이렇게 굉장히 커진 아이입니다. 자, 크기 요 작은 우측 한번 보시면 십팔 센티미터 크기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인더스트리아 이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만 원에 이거 인더스트리아 드리도록 하고요. 자, 멋진 아이죠. 자, 이거 골든 주빌리 금이었죠. 자, 골든 주빌리 금 얼굴은 자, 이렇게 네 개가 지금 보이네요. 얼굴 네 개. 자, 이거 삼만 원에 이것도 한 분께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 골든 주빌리 금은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는 요 하나 있고요. 자, 완전 복륜금으로 자, 이렇게 얼굴은 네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골든 주빌리 금 삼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크기 어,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죠. 자, 이것도 크기 굉장히 좋고요. 멋진 아이입니다. 자, 골든 주빌리 금입니다. 자, 이번에 아주 멋진, 아, 명품의 품종. 자, 요거, 아, 장록수입니다. 장록수. 자, 요거는 크기가요, 굉장히 크기도 좋고요. 자, 잎장 하나 넓이가 보통 뭐 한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는, 자, 완전 환엽에, 환엽에다가 이렇게 멋진 품종입니다. 멋진 모습을 가지고 있는, 자, 장록수. 자, 요거는 아주 귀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흔하게 막 유통이 되어 있지 않고요. 자, 그리고 아주 귀한 아이로 지금, 아, 몸값, 아, 이거 대접받고 있는 그런 아이거든요. 장록수. 자, 이거 삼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삼만. 보통 요 정도 크기에, 아, 사만 원대 이상, 아, 충분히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크기도 굉장히 좋은 아이거든요. 자, 장록수 이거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자, 이거, 어, 레드, 아, 롱기시마고요. 정말 레드, 레드네요. 정말 빨갛게 아주 정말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자, 레드 롱기시마. 자, 이거는 삼 두짜리 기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아주 붙여져 가지고 너무 멋진 모습을 하고 있는 레드 롱기시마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드릴 수 있는 아이는 지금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자, 이거는 만 이천 원씩에 드리도록 합니다. 레드 롱기시마 만 이천 원에 이 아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정리해서 올려드리고요. 자, 오늘도 영상 예쁜 아이들, 어, 보시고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자, 항상 좋은 날, 아, 건강한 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